어, 또 뭐 우리 술 만들어야 되나? 오, 레스토랑.
내가 내가 봤을 때 창 딱 뚫으면은 약간 이미 망한 것 같아. <laughs> 그러면은 뭐 만들까? 나는 아예 몰라. 어우, 어우.
들었어? 이, 이게 진짜 이거 깨끗한 소리야 이렇게 bubbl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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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ubble
와, 와. 오!
독일 못 봤어?
어, 우리 나갔고 하이볼. 어, PPL, PPL.
자랑.
이게는 애기도 좋아하고 어르- 어르신 분들도 좋아해요. 제사할 때도 우리 돌려요 이렇게.
어, 너무 커.
와, 그렇지.
그, 깔이 너무 커.
누나가 누나가 빌려하는.
어, 뭐. 빌 남자.
난네 어, 안전을 위해서. 어. 딱 짱했다.
어우.
어. 네.
두 분 취하신 건 아니죠?
아니 아저씨 아니
찍지 마. 찍지 마.
자, 너도 춥고.
죽.
음.
오, 소리 났어요.
많이 해줘. 오, 오.
끝이야. 오, 예쁘지? 자랑.
와, 소주 넣는 거 맞아? 와, 안 느껴져.
한라산.
와, 미친.
진짜?
예? 진짜 맛있어요.
음.
예.
취하는 거 아니야. 진짜 맛있어요.
젤리 맛이 나요?
네. 어, 진짜 나요.
음, 맞아.
혹시 독일에서도 이렇게 먹어요?
아니야. 독일에도 이제 그냥 맥주 만들 때 막 아이스크림이랑 넣으면 그런 거 안 돼요. 범죄 범죄 같아 이거 하면은.
아니, 내가 지, 아니, 내가 지... 곰돌이 안에서 춤추고 있는 느낌.
아이고 이쁘다.
독일에서는 클럽에서 춤 어떤 춤 춰요?
자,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건 맥주잔이다. 그다음 이렇게 들고 있어. 멋있는 척하고.
알았어, 알았어.
음, 나 맥주 마시고 있어. 음, 음. 친구 막 바라보고. 음, 짠.
글씨야?
진짜로.
이거 글씨야?
춤 못 춰.
이거 글씨야?
하나도 못 춰요.
그럼 춤 안 추고 뭐해요 이렇게?
어, 그게 줌이라고 봅니다.
줌이야.
다 독일 사람들. 예?
이거 줌이야?
지금 독일 사람 무시하신 거예요? 예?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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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멋져, 멋져.
아닙니다, 아닙니다. 아, 그러면 누나는 러시아에서는 어떻게 하는데?
릴렉스, 릴렉스. 아, 안 돼.
보드카! 보드카! I get it!
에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Come on, show me your dance.
이거 줌이.
뭐야 이게?
솜사탕 몰라? 솜사탕.
오.
아주 간단해요 이번에는. 이제 솜, 솜 넣으세요 솜.
나 애기가 애기 같아.
만들었어? <laughs> 이게 같대.
새끼.
얘라.
어? 와.
오!
와.
오!
그냥 바로 없어졌어.
맞아요. 맛은?
나의 손맛 맛 <laughs> 맡아보세요.
좋습니다. 맛있어? 안 먹을래.
어, 세라.
안 먹을래. 뭐 먹으면 먹어.
오! 오, 맛있어.
거짓말 치지 마.
아니, 처음에는 엄청 쓰, 쓰잖아.
아니 나 먹으라고 거짓말 친 거야 지금.
아니, 나는 소주 원래 안 먹단 말이야. 근데 바로 먹고 나서 이 탄맛이 나. 후식.
뭐야 음료구나. 진짜 이거 음료야 음료. 애들 애들 거 포로로.
아, 네가 네가 잘 만들어줬으니 그래요. 오, 아이고 예쁘다. 뭘까요?
이번에는 구슬 아이스크림
뭐, 나 이것도 안, 뭐, 가본 적이 없어.
알코올 만들어 볼게. 안 먹어봤어?
오, 아이고 예쁘다. 어떻게 만들어야 되네.
깔아봐.
오, 역시 한국 한국 테크놀로지.
Transformation. 한국 테크놀로지. 한국 뭐지 그.
그래서 아무 말 안 한다.
아 이거 왜 안 떨어져?
지금은 뭐 다 망한 것 같아.
어떻게 해야지? 닦아줘야 돼.
자, 살려 살려봐봐. 예.
오 비주얼 봐 비주얼 엄청 예쁘지?
와, 아이스크림이 너무 달아서 소주의 쓴맛이 없어져.
그치. 손님 예쁘잖아.
아 이렇게 살리려고?
아 비주얼
오 밀크쉐이크 같아 비주얼적으로.
진짜
솜사탕이 나에게 나요?
이거 더 나아요.
밀크쉐이크.
예, 밀크쉐 어 밀크쉐이크 엄청 맛있어 이거 와 진짜
맞아. 그, 그 뭐야? 나 이거는 편의점에서 봤는데 핫식스?
이걸로
예? 나는 모르니까 한번 보여주세요.
보여줄게요.
음, 감사합니다.
Power A
오케이.
잘하고 있어.
어 좋다.
너무 예쁘지 않아? 끝!
와 근데 와 진짜
어 선글라스. 음, oh my god.
달콤할 것, 것 같아.
달콤 달콤.
달콤달콤. 오, 냄새부터는 장난 아닌데?
무슨 음료수야 이거. 이거 아이 소리 안, 그, 제- 그 종이에 다- 안 느껴져 하나도. 에너지 지금 느껴져. 진짜 올라왔어.
우리나라 클럽이나 나이트클럽에서 부킹하면은 많이 먹는 술이에요.
와 진짜로?
맞아요.
이거 그냥 먹으면 어느 어느 순간에 붕 블랙아웃. <laughs> 진짜 달라.
음. 어떻게 이거 한, 하나 소주면 이렇게 맛있는 거 많이 만들 수 있을까요?
어.
와, 진짜.
맥주로 할 수가 없어요. 안 돼요. 와.
한라산.
Also, Leute von heute, mit diesem Getränk könnt ihr so viele Cocktails machen. Das ist der Wahnsinn. Also, gleich mal ausprobieren. 한라산. 자, 다들 뭔 말인지 모르죠?
댓글 달아주세요.
아, 진짜.
댓글 달아주세요.
댓글 get it.